마법 같은 수익률을 만들어내는 전략 매직포트 시간입니다. 오늘 장 초반 외국인과 기관의 동반 매수로 코스피 지수 1960선 전후에서 움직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제장의 반등에 대해서 시장에서는 저점을 확인하고 반등이 나온 것이다라는 의견도 있었던 반면에 낙폭 과대에 따른 기술적 반등이라는 이야기도 있었는데요. 오늘까지 이틀 연속 시장이 좋은 분위기를 연출하면서 이에 대한 우려감은 조금 줄이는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저희 매직포트도 힘을 보태야 되겠죠? 싱크풀 퀀트 전략팀의 성열국 위원과 이야기 나눠봅니다. 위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제 시장이 5거래일 만에 반등이 나왔는데요. 저희 매직포트 수익률은 어땠나요?
네, 우선 전일은 이 두 전략 모두 좀 수익률이 상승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었습니다. 우선 씽크 B 전략은 수익률이 1.1% 상승하면서 씽크 B 전략 총 누적 수익률은 15%를 기록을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씽크 C 전략 또한 수익률이 0.9% 상승하면서 씽크 C 전략 누적 수익률 6%를 좀 보여주고 있는데, 우선 전일 언급드렸던 부분 자체가 최근에 이 조정으로 이 편입 종목들의 좀 실적 대비 가격적인 메리트가 더욱더 부각이 된 만큼 오히려 신규로 좀 접근하실 분들에게는 좀 기회라고 보여진다 좀 말씀드렸는데 여전히 유효한 상황이 되겠고요. 특히 이 씽크 B 전략 같은 경우는 수익률이 좀 상승 추세를 좀 굳건하게 유지하는 모습 속에서 더욱더 좀 기대되는 부분이 되겠고, 특히 전일은 두 전략 모두 이 편입 종목들 또한 상승이 좀 나와줘야 자리에서 상승이 나와준 만큼 앞으로 좀 좋은 흐름, 상승 흐름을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네, 씽크 B 전략은 15% 그리고 씽크 C는 6%의 수익률, 잠시 조정 받나 싶더니 다시 올라와 줬네요. 그렇다면 편입 종목들의 흐름도 궁금합니다. 개별 종목들 흐름도 짚어주시죠.
네, 우선 이 <clears throat> 씽크 B 전략부터 좀 편입 종목들 흐름을 좀 보게 되면, 우선 전일은 태평양물산이 3%의 좀 상승을 보여주면서 이 전고점 돌파에 대한 기대가 좀 높여주고 있고, 그 외에도 한익스프레스와 현대ET가 2% 상승, 그의 종목들 또한 좀 강세 흐름을 좀 보여주었는데, 특히 태평양물산은 이 전일 실적 성장세 대비해서 현저한 저평가라는 증권사 리포트가 좀 뉴스로 나왔습니다. 제가 이 종목을 꾸준하게 언급을 드리면서 말씀드렸던 부분 자체가 좀 뉴스로 나온 부분이 있는데, 저희 전략 자체가 이 시스템상으로 가장 저평가된 종목을 선별하다 보니까 좀 자연스럽게 선침의 효과도 누릴 수 있는 부분이 되겠고요. 이 태평양물산은 차트적으로 상승 추세, 그리고 실적 대비 저평가 상태, 그리고 사업 성장성을 좀 가진 만큼 이 세 가지가 좀 합쳐지면서 이 기업의 가치에 맞는 꾸준한 우상향 추세를 좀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나라고 좀 보고 있고, 씽크 비전략 이 편입 종목들 좀 저점을 형성한 상태에서 좀 강세 흐름이 이어진 만큼 오늘장 또한 좀 흐름이 기대되는 부분이 되겠고요. 그리고 씽크 C전략 이 편입 종목 중에서는 전일 팜스코가 5.7% 좀 강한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금일 또한 좀 강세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리고 실리콘웍스가 3.8%, 그리고 파인디지털이 2.6% 상승을 좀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한 종목씩 보게 되면, 우선 팜스코는 이 기업적인 부분이야 워낙에 많이 언급을 좀 드렸고, 차트상으로 좀 보게 되면 전일 상승을 통해서 박스권 상당 부분을 주가에 좀 안착을 하였고요. 매물대인 4,800원대에서 거래가 증가하면서 물량을 소화하는 모습, 특히 전일 수급적으로 기관의 순매수가 유입되고 있었기 때문에 금일 동안 강세를 보여주고 있고 드디어 좀 박스권 상단 돌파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종목은 한 달 전부터 꾸준하게 저점 높여가면서 기업 좋다, 저평가 되었다 말씀드린 부분이고요. 차분하게 올라오면서 앞으로 더욱 좀 기대되는 부분이 되겠고, 그리고 실리콘웍스 같은 경우는 전일 3.8%에서 상승이 나왔지만 그동안 좀 낙폭이 있던 부분인데, 이 종목은 이 애플 부품 관련주로서 최근 이 애플의 실적 부진 속에서 좀 영향을 받는 모습인데, 저 또한 뭐 유심히 좀 살펴보고 있지만 현재까지는 좀 빠르게 대응하기보다는 우선은 그대로 좀 유지를 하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파인디지털 같은 경우는 전일 좀 2%대 상승을 보여준 종목인데, 우선 이 종목은 신고가 달성 이후에 약 2주가량 좀 조정을 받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최근 조정 속에서 이 쌍바닥을 형성하면서 저점을 좀 만들어 놓았고요. 앞으로 뭐 추가적인 상승 흐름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는데, 우선 뭐 이 종목 또한 제가 이 블랙박스 관련주로서 좀 워낙에 좀 많이 말씀드린 종목으로서 가장 강조드렸던 게 저희 종목들, 저희 편입되어 종목들 자체가 저평가 되어 있는 종목들이 이 상승 추세로 우상향 추세로 이어질 경우에 쉽게 그 추세가 깨지지 않고요. 파인 디지털 또한 뭐 작은 파동, 뭐 상승 하락 반복했지만 결과적으로 꾸준하게 올라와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당연히 그대로 유지를 하도록 하겠고, 뭐 전의 흐름을 보게 되면 싱크 B 전략, 싱크 C 전략 편입 종목들 상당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었고요. 이번 주로 2월 달까지 충분히 좋은 흐름을 이어갈 수 있지 않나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어제 시장에서 좋은 흐름 보여준 종목들이 많은데요. 앞으로 계속해서 상승 추세 이어지고 있는 만큼 오늘 흐름 그리고 앞으로의 흐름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종목 변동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종목인가요?
네, 우선 이 싱크 C 전략에서만 좀 종목 교체가 있었습니다. 우선 이 싱크 C 편입 종목 중에서 CNS 자산관리가 좀 포트 편입 제외가 되겠고요. 우선 이 부분을 대체할 신규 편입 종목은 삼성전자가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싱크 C 전략, CNS 자산관리 매도, 그리고 삼성전자 좀 매수가 되겠는데, 우선 뭐 최근 외국인의 매도 속에서 좀 고전한 삼성전자인데, 우선 이 종목과 관련된 부분은 제가 내일 시간에 한 번 더 좀 자세히 말씀드리겠고요. 종목 교체 말씀 좀 드렸고, 기본적으로 보유 종목들 움직이 좋기 때문에 뭐 오늘 오후장까지 흐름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위원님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싱크C 전략에서 종목 교체가 있었습니다. CNS 자산관리가 매도됐고 삼성전자가 신규 편입됐는데요. 삼성전자 어제에 이어 오늘도 장 초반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떤 종목이든 저희 매직포트의 저평가 전략은 변함이 없는 만큼 삼성전자를 비롯한 저희 편입 종목들의 흐름 눈여겨보시면 좋을 듯합니다. 지금까지 매직포트 시간이었습니다.